아, 맛있겠다.
뉴욕이랑
와.
자, 오늘은 맛있는 간식 복불복 게임을 해볼게요.
유후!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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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뉴파 당첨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뉴욕이 꼴찌! 뭐가 걸릴까요? 두두두두두. 오, 핑크퐁 상어 과자가 걸렸습니다. 이후.
오, 맛있겠다.
무슨 맛입니까?
핑크핑크한 맛? <laughs>
딸기맛?
잠깐만요. 여기
딸기 맛이 나네요, 딸기 맛.
어!
뉴맘 슈렉에서 나오는 고양이 당첨! <laughs>
아, 이거 사탕인데. <laughs> 뒤에 이렇게 사탕이 있어요.
이 쪽쪽이 같아. <laughs> 자, 이제 뉴욕이 차례. 오, 핑크퐁 젤리, 상어 젤리가 나왔습니다. 뉴욕이 좋겠다. 아, 맛있겠다. <laughs> 어떡해.
얼굴 어디 갔어?
<laughs> 뉴욕이 맛있어요? 우리 불쌍한 아기 상어. 뉴파 오.
오! 와!
아, <laughs> 슈렉.
와! 우후, 슈렉! 맛있어요.
아, 슈렉이다.
<laughs> 슈렉이다. <laughs>
<laughs>
젤리 나와라.
아, 핑크퐁.
오! 오, 핑크퐁 젤리. 예!
<laughs>
<laughs> 미안해. 맛있게 먹어줄게.
와우, 귀가 없어졌습니다. 아, 어떡해.
쿠키 나와라, 쿠키 나와라.
나와라.
아, 팬더.
아, 팬더 나왔어요.
<laughs> 팬더가 됐습니다. 빠빠빠빰. 아, 꽝입니다.
어, 꽝.
꽝. 간다.
아, 또 실례. 오, 뉴파 아기상어 나왔습니다.
오, 맛있는 쿠키.
아기예요?
엄청 화났어요, 지금. <laughs>
뚜루루 뚜루.
오, 초코맛. 자, 쿠키 아니면 펭귄. 펭귄 나오겠다. 와, 당첨.
오늘 마지막 이거 당신.
입 모양 봐. <laughs> 펭귄 같아. <laughs> 뉴욕이는 뭐예요? <laughs> 네, 마지막 하나 남긴 했지만. 아, 그냥 그거 먹는 걸로 할게요. <laughs> 어차피 하나 남았으니까. 뉴욕이 맛있어요?
네.
아, 상어 쿠키가 입으로 들어간다. 아, 오, 양쪽 귀를 다 먹었어. <laughs> 뉴욕이랑
놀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저희가 30초 안에 초콜릿 젤리 찾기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가위바위보!
안녕하세요. 가위바위보.
아, 뉴욕이부터. 자, 시작을 누르고 출발해주세요. 과연 30초 안에 찾을 수 있을까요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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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화장실. 어? 어디지? 어? 어? 여기 근처에 있습니까?
이렇게 오래 걸려서 먹겠습니까?
자.
자, 얼른 와서 시간 누르세요. 2분 34초 찾았지만 먹을 수는 없습니다. 자, 이제 뉴파가 도전해볼게요. 뉴파 출발! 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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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왜 없어요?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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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오, 이런 데도 없다니. 오, 말도 안 돼.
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? 어디다 숨긴 거야 대체? 아하, 찾았다. 대박! 오! <laughs> 29초 56. 뉴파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와, 이거 쉽지 않다. 산타 모자를 먹어볼까? 오, 맛있다. 뉴욕이도 이번에 꼭 잘 찾아서 먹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뉴욕이 이제 또 준비해주세요.
찾았다.
<laughs> 뉴욕이 1분 21초 찾았지만 먹을 수는 없습니다. 자, 뉴욕이가 찾은 거는 크리스마스 트리예요. 자, 그러면 뉴파 출발해볼게요. 맨 마지막 서랍을 안 열어봤는데, 아, 없네. <laughs> 없네. 뉴파는 화장실로 가봐요. 오, oh yeah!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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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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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니야, 아니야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안 돼. 그래도 28초 62. 뉴파는 피카츄. 찾기는 똑같이 찾았는데 뉴파만 먹는군요. 피카, 피카. 미안하지만 귀 좀 먹을게.
암냠냠.
산타보다는 얘가 더 맛있다. 달콤새콤해요. 산타는 너무 달았어. 자,
귀 하나 주세요. 뉴욕이.
안 돼요. <laughs> 뉴욕에 찾으세요. 자, 출발하세요.
암냠냠냠.
출발! 오, 뉴욕이 이번 엄청 빨리 찾았다. 13.87. 오, 엄청 빨리 찾았는데. 드디어 첫 번째 <laughs> 젤리를 먹게 됐군. 10초 안에 못 가면 못 먹기! <laughs> 뉴욕이 맛있겠다.
아, 양쪽 귀를 다 먹었어. <laughs> 이번에 이제 뉴파가 도전하겠습니다. 뉴파 출발! 이런 데 없구나. 어딨니? 어딨니? 오, 여기도 없네. 어딨지? 어딨지? 찾을 데가 없는데. 밑에도 없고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시간은 계속 가고 있으니. 30초가 남았습니다.
아, <laughs> 이상하다. 숨길 데가 없는데, 이제. 야, 이거 이상하다.
그걸 왜 못 보지?
못 봤어, 나?
어.
<laughs>
저 봤어요. 그래서 왜 지나간데 봤어요.
<laughs> 이게 그냥 이렇게 그림으로 생각했나? 아, 망했다. 2분 9초. 아, 우리 뽀로로. 미안하지만 널 먹을 수가 없어. 그러니까 들추고 시선은 옆에 가 있었나봐. 아, 마지막 한 개 남은 거 뉴욕이 출발해주세요. 아,
찾았다!
뭐야, 뭐야. 가자마자 찾았어. 와, 8.97초. 이야, 와, 뉴욕이 좋겠다. 그럼 무슨 맛일까? 무슨 맛이에요? 그냥 달콤하죠? <laughs>
별로 맛이 없나 봐.
별로 맛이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<laughs>